안녕하세요. 저는 삼성공감 정신건강의학과 강남점의 김영돈 원장입니다. 오늘은 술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술은 뇌에 직접 작용해서 진정, 항불안 작용을 실제로 일으킵니다. 정신과에서 처방하는 안정제와 매우 유사한 효과를 실제로 내기 때문에 순간적으로는 안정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술은 도파민 분비를 통한 사회적인 유대감, 기쁨 등을 증폭시키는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술을 많이 찾게 되는 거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긴장을 풀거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술을 찾습니다. 또 힘들면 술 한잔하고 잊어 라는 그런 말들, 여러 영화나 드라마에서 고뇌에 찬 주인공이 술잔을 비우는 장면들, 이 모든 것들을 미디어에서 흔하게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나의 정서적인 어려움을 술로서 해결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는 거죠. 하지만 술이 가지는 효과는 빠르게 사라집니다. 오히려 술이 몸에서 빠져나가면서 술을 마시기 전보다 더욱더 심한 불안감이 찾아오기도 하죠. 또 술을 마시면 마실수록 내성과 의존성의 문제가 나타나기 때문에 같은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더더욱 많은 용량의 술이 필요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음주량이 늘면 늘수록 반동은 더욱더 커질 것이고, 이렇게 술의 영향을 지속적으로 받다 보면 뇌는 불안감이나 스트레스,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에 더욱더 취약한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지금 술에 취해 있지 않더라도 나는 이전보다 더 우울하고 불안해질 수 있는 것이죠. 장기적으로 음주량이 과도하거나 그 빈도가 잦을수록 우울장애나 불안장애의 발생 위험성이 올라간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 알코올은 뇌의 감정조절 시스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이뿐 아니라 정상적인 대사 과정을 방해해서 우울증 발생 위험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또한 술은 우리 머리에서 억제를 담당하는 부분을 마비시켜서 우리 자신을 더 충동적인 상태로 만들기도 합니다. 이런 문제로 인하여 사회적 관계가 악화된다든지 심할 경우에는 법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들이 우리들의 생활에 있어서 더욱더 심각한 어려움을 준다는 것은 명확한 사실이죠. 정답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만은 확실한 건 과음이나 폭음은 좋지 않다는 겁니다. 과도한 음주는 우울, 불안, 충동적인 행동들, 그리고 자살 위험성, 다양한 정신건강의학과적 문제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과음과 폭음은 좋지 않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그런 연구 결과들도 있긴 합니다만은 술을 마시기 시작하면 적당히 마시기가 어렵다는 게 문제입니다. 술에 취하기 시작하면 스스로를 억제하는 능력이 떨어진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술을 마시면 마실수록 음주 충동에 우리는 더욱더 취약하게 됩니다. 게다가 술은 뇌의 보상 시스템을 자극해서 마시면 마실수록 더욱더 술을 찾도록 우리를 변화시키죠. 결국 술을 마시면은 더욱더 참기가 힘들고 더더 술을 찾게 된다. 적당이라는 게 이렇게 어렵습니다. 음주는 정신건강 문제뿐만이 아니라 신체적인 건강 문제에도 밀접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세계보건기구에서는 건강에 안전한 음주는 없다라는 성명을 내기도 했죠. 여러 국가에서 나온 음주 권고안을 보면 술은 하루 두 잔에서 네 잔 이하를 마시도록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 한 잔의 기준은 뭘까요? 한 잔은 알코올로, 순수 알코올로 십 그램 정도를 의미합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희석식 소주로 따지면 한 육십 밀리리터, 그러니까 육분의 일 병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소주 한 병을 마셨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한 과음이다, 엄청난 폭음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대다수 나라들의 음주 권고안을 보았을 때는 과음을 하신 거죠. 술은 우리가 심적인 어려움을 겪을 때 가장 쉽게 떠올릴 수 있는 처방입니다. 의사를 만나서 처방을 받아야 되는 것도 아니고 이십사 시간 집 근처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술에 의지해서 부정적인 감정을 해결하고자 하다가 우리는 더 큰 어려움을 마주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 큰 어려움을 이겨낼 만큼 술을 더 마신다면 당장은 위안이 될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 더욱더 큰 어려움이 우리를 또 기다릴 것입니다. 술은 맛, 향, 그리고 알코올의 여러 작용, 우리 삶에 여러 긍정적인 요소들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코 스트레스, 정신적 고통을 치료해주는 치료제는 아닙니다. 힘든 일이 있을 때 술로 답답함만 달래다가 병을 키우지 마시고 전문적인 도움을 꼭 구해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